아, 온다, 씨. 아이씨, 끝났다. 저그네요. 저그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저그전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973 막는 방법 알려달라고, 어떻게 막냐고 댓글 달아주신 분 계시는데, 이번에 제가 지금 포지 더블넥을 해가지고 그 973을 상대방이 했을 경우에 좀 어떻게 대처하는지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근데 973을 막으려면 뭐 다른 빌드로 시작하면 모르겠는데, 포지 더블넥으로 시작했는데 상대방이 973이야? 그러면 캐논 말고는 막는 건 없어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예. 병력으로는 못 막고 캐논 많이 짓는 수밖에 없거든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래서 캐논을 많게는 8, 9개 줘야 돼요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원래는 그 포지를 또 여기서 probe가 나가서 포지를 짓고, probe가 또 정찰 같이 나가야 되는데 7시 방향으로. 그렇게 하면 이제 9발업까지 완벽하게 막고, 지금은 저는 거의 9발업 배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<coughs> 이 probe가 11시로 가는데 11시가 없어. 7시인데 9발업이야. 9발업한테는 당할 수 있어요. 이제 two probe 서치를 안 나갔기 때문에. 7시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7시야. 캐논 바로 지어줘야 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바로 지어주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뭐 오버풀. 와, 야, 이거는 좀 운이 너무 없었는데? 안 그래요? 좀 너무 심한데? 이렇게 이제 probe가 죽었을 때 가장 이제 무서운 거는 저글링을 좀 더 뽑아가지고 타이밍 러시 오는 건데, 아, 조금 까다롭거든요. 그건 플레이는 아니겠지? 아, 온다, 씨. 아이씨, 끝났다. 아, 요게 좀 무서워. 어? 아씨. 잠깐만. 맞겠는데요, 우리를? 어? 맞겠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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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막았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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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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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. 야, 이거 원래 끝나는 상황이었는데 이거 막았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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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아, 또 올인을 하네. 아, 방심 너무 때렸네. 씨. 방심 너무 때렸어. 아유, 올인 좀 적당히 좀 하세요, 좀. 아유, 그렇게 할 게 없으십니까? 올인을 하시고. 그래도 올인 할 수 있지. 그렇지. 막았어.
야, 캐논 위치 뭐야, 이씨야. 야, 캐논 위치 뭐야. 절묘한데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저글링 많이 나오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973을 하라니까. 뭐야, 이거. <laughs> 드론 도시까지 와. 이보세요. 973을 하라니까. 그만하세요. 어우. 어? 자, 갑니다. 그래요, 좋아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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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끝날 뻔했어, 경기, 여러분. 야, 이거 뭐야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건 정찰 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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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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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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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르드르드르드르라.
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그래, 그래, 그래. 싸워, 싸워. 좋아? 그렇지, 잡어, 자리 잡어. 그래, 그래. 들어가, 너.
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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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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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냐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노래요, 노래요, 노래요. 자, 노래하면은 뭐 차분히 하시면 되죠. 차분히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차분히 하자고요. 자자자자 차분히.
공격을 시작하자.
<laughs> 쥐포란 거 여기까지 온 게 신기하다. 어우. 흥미진진하구만. 노래요, 노래요.
좋았어. 나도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털이 의미심장하구만.
준비가 끝났다.
아, 이제 probe도 좀 어느 정도 찼다.
좋았어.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공격을 시작하자. 업그레이드 완료. 공격을 시작하자.
Probe도 어느 정도 찼고, 이제는 게이트 한번 눌려볼게요. 게이트 쫙 눌려볼게요. 뭐야. 아, 가. 와, 씨. 아, 죽을 뻔했다, 씨.
준비가 끝났다.
아, 다크야, 씨, 고맙다. 다크야, 고맙다. 다크야, 고맙다. 와, 씨. 다크야, 고맙다.
카사르 템플라.
와, 큰일 날 뻔했다잉. 여러분, 그죠? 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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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다크야, 너무 thank you.
공격을 시작하자.
어?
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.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공격을 시작하자. 내 생각을
와, lair 이제 가는구만?
아둔 토리다스. 내 목숨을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. 제가 전투에 목마르다.
가르면 안 되나? 오씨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쏴! 와, 와, 와. 와우, 쏴!
원하는 바를
알아.
구름에
쏴! 오라디.
내 목숨을 더 필요합니다.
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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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그라디. 야, 뭐야, 이거 뭐야.
준비가 끝났다.
야, 뭐야, 뭐야, 뭐야.
이거 엔톡이야 이거? 이거 엔톡이야 이거? 이쪽이에요. 본진이 아니라 이쪽입니다. 아우! 그렇지. Yes! 야야! Yes! 야야! Yes! 아, 다 죽더라고. 이게 이기네. 와, 와. 제가 딱 probe 잡혔을 때, 여기서 이제 가장 위험한 타이밍은 probe가 잡혔으니까 시야가 꺼졌잖아요. 그 ling을 모아서 들어오는 걸 못 본단 말이야, 내가. 근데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 신경 안 쓰고 있었지. 더 뽑았네. probe 잡자마자. 잠깐만. 뭘 보려고 하냐면 probe를 잡고 뽑았는지 아니면 probe를 안 잡고 뽑았는지. 이분도 경험 많네. 예, probe 잡자마자 생각하고 뽑은 거네요. 예, 어차피 probe를 다시 보내도 오는 시간이 있으니까 저글링을 몇 마리나 뽑았는지 제가 100% 예상하기 어렵잖아요. 어느 정도 예상하고 뽑은 거네. 야, 이게 진짜 대박이었어. 원래 이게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, 여러분. 아시죠? 토스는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뭐 있어요가 아니라 많아요. 예. 근데 이걸 막아버리네? 이 링이 도착할 때쯤 돼가지고 기가 막히게 zealot이 나와요. 기가 막히게 여기서. 와, 수비 지렸어. <laughs> 링 봐, 이거 당황했는데? 수비, 와. <laughs> 야, 저 어디가 하나 죽고. Probe 하나 죽었잖아. 아, 여기서 내가 또 방심했어. 아, 여기서 방심 때렸어. 하지만 비비기로 최소화하고. 아, 많이 죽었구나, 나 probe. 꽤 많이 죽어. 한 대여섯 개 죽었네. 발업도 안 하고 그냥 계속 온 거야, ling만. <laughs> 그러니까 헝그리하지, 씨.
야, 씨. 야, 이거는 진짜 저글링이 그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? 야, 드론 니가 가라. 난 죽기 싫다. 씨. 야, 드론 니가 가. <laughs> 씨, 빨리 와, 임마, 드론. 뭐해, 이 새끼야, 드론. 빨리빨리 안 오고. 니가 가라, 드론. 야, 씨, 내가 왜 가야 돼? 야, 이씨, 내가 왜 가야 돼? 가기 싫어. 바로 즉사. 바로 즉사. 이 나쁜 저글링 녀석들. 너네 그러면 안 돼, 임마. 아, 요러고 히드라. 잠깐만, 이거 뭐 973까지는 아닌데 히드라를 많이 뽑아서 공격 와서 뭐 그런 비슷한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. 여기서 링을 또 많이 뽑게 하고, 테크를 못 올렸어, 저기가. 그리고 원래 타스타팅 앞마당 먹고 이제 히드라 러시 이런 거 안 통해서 안 통하는데 통할 뻔했어. 아, 내가 끝날 뻔했는데, 와, 기적같이 닭 한 마리가 막아줘가지고, 와, 씨, 끝날 뻔했어. 이걸 또 다크 없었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. 아, 다크가 있는데도 들어와, 무섭게. 분명히 다크가 있는데. 와, 저것 때문에 너무 막히고. 레어 이제 가고 난 8게이트 완성. <laughs> 재밌네. <laughs> 이거 이제 여기서 답이 없지. 물량이 내가 너무 많아가지고 1, 1업 돼 있고 막을 수가 없었어요, 이거. 자, 여러분 재밌는 저그전 한번 했습니다. 아, 이거 정석 포지 더블 하면서 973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아, 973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막는 걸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, 어쨌든 그런 스토리가 안 나왔고요. 저글링으로 제가 원래 끝나는 경기인데, 아, 위기는 이제 극복하면 된다 라는 큰 교훈을 저에게 안겨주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마무리 한번 지어보죠. <laughs> 재밌었네.